자, 잠시만요. 자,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자, 오른쪽으로.
자, 전체적으로 이쪽으로 하죠.
자, 오른쪽으로.
자, 조금 더 일로 당겨.
자, 오른쪽으로 해.
네.
스톱, 스톱, 스톱. 스톱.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자, 좀 조용히 해주십시오. 조용히 해주십시오. 어, 전국 형수연합회 김문수 후보 지지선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방에 계신 분들은 시간적으로 참석이 어려워서 수도권 중심으로 어, 몇 분만 어, 대표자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제일 큰 형수님 이숙녀 형수님을 소개합니다. 그 다음 형수님의 본고장 형수님, 인천에서 오신 김정숙 형수님, 부천에서 오신 이정순 형수님, 어, 여러분들을 대표해서 이숙녀 형수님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전국 형수님 연합회, 형수가 누구입니까? 가장 지금 문제되는 현 대통령 후보, 누구의 형수에 뭐를 찍겠다, 이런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런 것 때문에 그런 사람이 어떻게 대통령이 될 수 있느냐 하는 입장에서 형수연합회를 만들었습니다. 만들어서 이 형수 하나로 우리 그 후보를 밑으로 떨어뜨릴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런 회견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많은 지지와 여성분들 분노하시고 이 자리에 나오시지 않은 분들도 이 대통령 후보 그런 분이 과연 인격적으로 모든 것이 될 수 있는가 생각하셔서 투표 잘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끝까지 형수연합회에서 그 못된 대통령 후보를 끌어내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다는 걸 아시고 열심히 좀 운동해 주십시오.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계속해서 한국 엔지오연합 이희범 대표께서 인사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어, 이희범.
이희범 화이팅!
네!
아, 이 나라가 많이 어지럽고 힘들 때 마지막에 나오시는 분들이 여성분들이 나오세요. 남자들이 나라 아무리 구하려고 해도 안 될 때 그때 여성들이 나오는 게 역사 속에서 다 있는 사실들입니다. 근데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될 것인가 아니면 김문수 우리 후보가 될 것인가 이제 판가름을 해야 되는데, 이재명이가 대통령 돼서 되겠습니까?
안 돼요.
여기에 이제 전국의 어머니들, 형수들이 모였는데 왜 모였겠습니까? 이재명이가 형수 뭘 찍겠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이재명.
아, 찍겠다 그러는데, 아, 우리가 몰랐는데 얼마 전에 이준석 후보가 젓가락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 젓가락 갖고 이재명의 아들이 젓가락 어디로 쑤신대요. 아니, 아버지는 찍겠다 그러고 아들은 쑤신다 그러고, 어? 이래서 되겠습니까? 이런 가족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겠다 하는 것은 진짜 이게 대한민국 국민들 고개 들고 세상 전 세계 다니지 못하게 만들겠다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문재인이가 경험해 보지 못한 나라 만들겠다 그러는데 아마 이재명이도 경험해 보지 못한 나라 만들려고 작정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엄마들이 모이고 전국의 형수, 형수분들이 모여서 야 이놈아, 절대로 어디 함부로 찢어도 안 되고 그걸 젓가락과 쑤셔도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오늘부터 시작해서 남아있는 시간 동안, 남아있는 시간 동안이라도 전국에 있는 어머니들, 전국에 있는 형수들, 전국에 있는 또 누나들이 이런 각성과 각오를 한다면은 용서할 수 없는 인간 아닙니까? 용서할 수 없는 가족 집단 아닙니까? 어? 아들하고 아버지하고 그 부전자전이잖아요. 부전자전. 아니, 좋은 걸 갖고 이렇게 부전자전해야 되는데 나쁜 짓을 아들과 아버지가 똑같이 하고 있는 이런 사람들이 대통령 되고 이런 사람의 아들이 대통령 세자가 되면은 아마 대한민국 여성들 불안할 거예요.
다 일어날 거예요.
아니, 일어나면 안 되지. 그러니까 지금 일어나서 그런 나라 안 되게끔 반드시 막아야 된다. 그래서 오늘 이 기자회견은 상당히 중요한 기자회견이고 오늘 이 지지선언은 아, 진짜 정치적으로 중요한 지지선언이다. 많은 분들이 아, 기자회견도 하고 지지선언을 하지만은 아, 김문수 캠프에서 전국의 형수연합회를 만들어서 이분들이 남아있는 시간 동안이라도 마지막 최후의 그 순간까지 아, 이 이재명 일가의 부전자전의 나쁜 이 모습들을 알리는 이 행동은 아마 이 대통령 선거의 판세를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선거가, 아, 중요한 행동이 되리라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기자회견을 하고 흩어지지 말고 기자회견 하고 난 뒤에 뭘 한 개 만들어서 열심히 뿌려서 그래서 아, 대통령 유월 삼일 날 대통령 선거 결정되는 그날에 이재명이가 아닌 김문수로 아, 대한민국 대통령 김문수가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마지막 전쟁을 마, 마지막 하여튼 싸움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군포시에서 오신 김정은 형수님께서 기자회견문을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전국형수연합회 김문수 후보 지지 선언문. 오늘 우리는 가정과 사회에서 최소한의 도리가 지켜지고 예의가 존중되며 상식적 기본 질서가 유지되는 건전한 가족문화 조성을 위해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고자 이 자리에 섰다. 가정은 그 어떤 조직보다 편안하고 따뜻한 곳이며 가족은 그 누구보다 가깝고 친근한 구성원으로 믿고 의지하며 믿고 끄는 인류의 가장 기본이며 소중하고 귀한 존재임에 틀림이 없다. 이에 우리 형수들은 가족의 중심에서 불필요한 충돌을 사전에 방지하고 화목과 화합을 도모하기 위해 거중 조정자 역할을 확인한다. 가정과 가족의 화합과 행복이 곧 우리 사회 전체와 국가와 민족의 화합과 번영을 견인하는 수단으로 여기 가족들 간의 욕설은커녕 기본 예절이 더욱 지켜지는 진정으로 아름다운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자 한다. 국민 개개인이 행복하게 잘 사는 나라, 인류 발전에 이바지하는 대한민국 건설이라는 큰 꿈을 그리며 우리는 나라의 발전과 민족의 번영을 위하여 다 함께 힘을 모으고자 한다. 각자의 위치에서 주변을 돌보고 기본에 충실하며 기초를 단단히 하는 것이 우리 사회를 건강하게 조성하는 원천이며 나아가 우리 모두의 책무라 여기면서 솔선수범의 자세로 매사에 적극적으로 최선을 다하고자 한다. 지나친 가족, 지나친 가부장제의 오랜 전통 속에서 한국의 여성들은 인권이 무시당하는 불평등을 감내해왔고 그러한 행태가 우리 사회의 후진성을 이어오고 있었다. 따라서 국민 각자의 생활이 곧 사회의 나라의 출발이며 도리임을 인식하고 국민의 인권이 존중되며 행복이 보장되는 자유민주주의를 더욱 굳건하게 이룩하는 적임자가 바로 김문수 후보라고 굳게 믿으며 김 후보의 당선을 위해 총결기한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구일 전국형수연합회 일동.
좋은 뜻을 표해주신 형수님들께 박수를 보내면서 자, 오른손 들고 오른손 들고 사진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형수님 하면 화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형수님
주로 말고 V 하세요.
화이팅!
V, V, V.
화이팅!
형수님.
화이팅!
자, 여기 보십시오.
자, 가만히 계세요. 하나, 둘, 셋.
자, 이상으로 오늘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